네, 팔조입니다. 네, 티머니고죠. 어, 티머니 쪽에서 하는 뭐 카카오티 같은 거죠. 여러 가지 택시라든지 운송수단을 모아서 네, 서비스 하는 거죠. 네, 신규 오백 포인트, 삼천 포인트에서 삼천오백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고요. 이게 한 달 사용기한이 있을 겁니다. 네, 기존도 가능한 이만 명 메가커피 airdrop이죠. 이거는 간단하니까 이런 거 뭐 응모해놓고 주면 되는 거고, 이만 명이니까 웬만하면 되겠죠. 네, 이 어플이고요. 뭐 대중교통, 자전거, 킥보드 별의별 거 다 하죠. 네, 카카오티가 너무 독점이라서 네, 사실 뭐 이런 건 한 두 개 이상 업체, 복수의 업체가 있어가지고 네, 비딩을 좀 붙여야 되죠, 사실. 음, 참고로 온다택시 신규 가입자면은 네, 기본료 무료 쿠폰이 있습니다. 뭐 택시 탈 일이 있는 분들 받아서 쓰면 되겠죠. 신규는 가입하면 네, 오백 마일리지 주고 네, 한번 타고 나면은 삼천 마일리지 추가로 또 준다고 합니다. 추천 코드를 넣어야 되고요. 음, 본인 추천 코드는 네, 하단에 더보기 눌러서 초대하기 추천 코드 복사를 해서 네, 어, 친구나 지인한테 알려주면 될 것 같고, 음, 커피 이벤트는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고요. 네, 이벤트 메뉴 있죠. 추천 코드는 여기서 확인하면 되고, 이벤트 중에 네, 이거죠. 천만 회원 달성 이벤트고요. 이월 십사일부터 한국어 삼월 삼십일일까지고, 추첨을 통해서 네, 간단하게 그냥 응모를 하면 되고요. 네, 신세계 상품권 삼만 원 이백 명은 당첨이 안 될 테고 이만 명은 웬만하면 되겠죠. 마케팅 수시신청 이런 건 당연히 해야 되고요. 하는 방법은 그 이벤트 페이지 나와 있으니까 보고 따라가면 되고, 음, 기타 주의사항 있는데 사실 온다택시가 티 온다고 이게 그 사용이 일부 지역으로 제한이 돼 있죠. 서울, 강릉, 부천, 대전, 춘천, 구미, 창원, 원주, 양주, 김해 지역의 경우만 이용할 수 있다. 뭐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기존 티머니 회원도 티머니고랑 별도니까 가입할 수 있고요. 어, 링크는 이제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 무지성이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